빌립보서 3장 12절부터 21절까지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우리 온전히 이룬 자들은 이렇게 생각할지니 만일 어떤 일에 너희가 달리 생각하면 하나님이 이것도 너희에게 나타내시리라. 오직 우리가 어디까지 이르렀든지 그대로 행할 것이라. 형제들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그리고 너희가 우리를 본받은 것처럼 그와 같이 행하는 자들을 눈여겨보라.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말하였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느니라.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그들의 신은 배요 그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라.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아멘. 어제 새벽 신앙생활은 그리스도를 본받는 과정이라는 사실을 함께 묵상했습니다. 날마다 죽고 날마다 부활하는 삶을 통해 우리의 중심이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기나긴 영적인 여정이 신앙생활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 주어진 삶의 시간이 끝나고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날마다 그리스도를 본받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말씀하며 한 일, 곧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달려가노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앙생활은 달려가는 것입니다. 달려가되 뒤돌아보지 않고 분명한 목적지를 향해서 앞만 보며 달려가야 합니다. 믿음의 주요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믿음의 경주를 경주해야 합니다. 여러분, 달리기를 할 때 뒤를 돌아보면 어떻게 될까요? 10중 8구는 넘어져 크게 다치고 말 것입니다.
뒤돌아보며 달린다면 절대로 달리기에서 승리할 수 없습니다. 100m 달리기를 하는 선수들을 보면 결승선을 향해서 앞만 보며 전력 질주를 합니다. 결승선을 통과할 때까지 숨도 한 번 안 쉬고 단숨에 달려갑니다. 사도 바울은 지금까지 자신이 그렇게 살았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마치 육상선수가 달리기를 하듯 그렇게 뒤돌아보지 않고 표대를 향해서 앞만 보며 달려왔고 지금도 그렇게 달려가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지금 사도 바울은 로마 감옥에 갇혀 있었습니다. 이제 곧 순교의 제물이 되고 말 것입니다. 이쯤 되면 지금까지 살아온 삶을 뒤돌아보며 자서전을 쓸 수도 있지 않았을까요? 바리새인의 가정에서 태어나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으로 살아온 어린 시절 이야기부터 시작해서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는 일에 앞장섰던 청년 시절의 이야기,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 극적으로 회심한 이야기, 1차, 2차, 3차 전도여행 이야기, 그 모든 이야기들을 자서전으로 기록한다면 사도 바울의 자서전이란 이름 제목으로 수십 권의 책을 기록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달리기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의 육신의 발걸음을 멈추게 만든 로마 감옥조차도 그의 영혼의 달리기를 멈추게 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처럼 자서전 대신 옥중서신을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빌레몬서 네 권의 성경이 그렇게 기록된 것입니다. 오늘 본문 17절에 빌립보 교회를 향해 그리고 저와 여러분을 향해 이렇게 권면합니다. 형제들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그리고 너희가 우리를 본받은 것처럼 그와 같이 행하는 자들을 눈여겨보라. 너희 또한 나처럼 뒤돌아보지 말고 표대를 향해 앞만 보고 달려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왜 이런 권면을 할까요? 18절에 그 이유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말하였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느니라. 많은 사람들이 앞만 보고 달려가지 않고 뒤돌아보다가 결국 넘어지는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는 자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습관적으로 자꾸 뒤를 돌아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더 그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걸어온 길을 되돌아보며 우리의 손으로 이루어 놓은 일들을 생각하며 때론 뿌듯함을 느끼기도 하고 때론 실패감에 괴로워하기도 합니다. 저는 지금까지 30년 이상을 사역자로 살아왔습니다. 1993년부터 사역을 시작했으니까 햇수로 33년 차인 것 같습니다. 뭔가 대단한 비전을 품고 사역자의 삶을 시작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선교사가 되겠다거나 목사가 되겠다는 생각도 없었습니다. 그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살아야겠다는 막연한 생각으로 교회에서조차 사역자로 인정해주지 않았던 선교단체 간사라는 이름의 사역자의 길로 뛰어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요즘 와서 자꾸만 지나온 삶을 되돌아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무엇 했나 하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아무리 돌아봐도 누군가에게 자랑할 만한 그럴듯한 일을 이루어 놓은 것이 없다는 생각도 듭니다. 그냥 하루하루 주어진 삶의 현실과 사역의 현실 속에서 치열하게 살아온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힘겹게 살아온 내 삶이 과연 하나님 나라에 어떤 의미가 있었을까라는 의문이 들 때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다가 문득 정신을 차리고 다시 하나님을 바라보게 됩니다. 뒤를 돌아보면 아무것도 내세울 것이 없지만 그래도 지금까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려고 애써왔다는 사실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앞으로 무엇을 하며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지금까지 살아온 것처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사는 것 외에 다른 길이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사도 바울의 권면처럼 사도 바울을 본받아 뒤돌아보지 않고 앞만 보며 표대를 향하여 달려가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생각으로 마음을 다잡게 되는 것 같습니다. 아마 여러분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만약 뒤를 돌아본다면 사도 바울만큼 하나님 나라를 위해 많은 일을 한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나님 나라 역사에서 가장 성공적인 사역을 했던 위대한 그리스도 예수의 사역자였습니다. 그런 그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하여 달려가노라.
앞에 있는 것이 무엇일까요? 푯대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그 다음 말씀을 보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향하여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구체적으로 무엇을 말씀하는 것일까요? 지금까지 그가 행한 위대한 복음전도 사역에 대해 하늘에서 받을 상급을 말씀하시는 것일까요? 그럴 수도 있겠지만 오늘 본문의 문맥에서는 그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어제 새벽 본문 마지막 11절에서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마지막 21절에서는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바라보며 달려가는 앞에 있는 것, 푯대, 그것은 마지막 날에 부활에 이르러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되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창세기 1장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죽음 앞에서도 달리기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리스도의 죽으심까지 본받기를 원한다고 고백하며 푯대를 향해서 달려가노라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가 부활을 통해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것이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인지, 자기가 지금까지 해온 어떤 일들, 세상 사람들에게 받는 그 어떤 영광과도 비교할 수 없는 영광이라는 사실을, 그 영광의 비밀을 너무나 잘 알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푯대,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이라고 표현하며 지금까지 살아온 모든 삶과 그가 행한 모든 위대한 사역조차도 뒤돌아볼 가치조차 없을 만큼 그것만을 사모하고 그것만을 바라보며 달려가노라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참된 신앙생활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행한 일들, 자기가 이뤄놓은 어떤 업적들, 지금까지 자기가 열심히 교회를 위해서 봉사했던 일들, 그런 일들을 가지고 자랑하고 그런 일들로 자기의 이름이 드러나는 것으로 기뻐하지만 사도 바울은 내 중심에는 그런 마음이 조금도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 모든 것을 다 배설물처럼 여긴다라고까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직 부활의 날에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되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자기가 변화될 것을 소망하며 그것만을 바라보며 달려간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본문, 묵상 본문의 제목을 무엇으로 정할까 고민하다가 신앙의 나침반을 따라서라는 제목으로 정했습니다. 저는 이 본문이 우리에게 신앙의 나침반이 되는 말씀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우리가 끊임없이 바라보며 달려가야 할 신앙의 방향성을 보여주시는 말씀인 것 같습니다. 인생은 속도보다 방향이 중요하다는 말이 있습니다. 얼마나 빨리 달려가고 얼마나 다른 사람보다 앞서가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디로 가느냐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은 더더욱 그러합니다. 속도보다 방향이 중요합니다. 얼마나 열심히 신앙생활 하느냐보다, 얼마나 많은 일들을 행하느냐보다, 얼마나 사역의 업적을 많이 쌓느냐보다 우리의 중심이 어디를 향하느냐가 더 중요한 것입니다. 신앙생활은 날마다 그리스도를 본받아 살아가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날, 부활의 그날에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여 그리스도를 닮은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주님 앞에 서는 것, 그것이 우리가 살아야 할 신앙생활의 궁극적인 목적인 것입니다. 그날을 사모하며 이 신앙의 나침반을 따라서 표대를 향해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한 일 뒤에 있는 일은 잊어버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그 영광의 상, 하나님의 형상으로 온전히 회복되는 그 부활의 그날을 소망하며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주님의 나라를 향해서 힘있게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까지 열심히 살아왔지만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어떤 이루어놓은 그 어떤 일들도 우리가 앞으로 받게 될 하나님 나라에서 얻게 될 그 부활의 영광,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그 영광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그것을 사모하며 그날을 향해서 우리가 믿음의 삶을 날마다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우리의 남은 날들 넘어지지 않고 소망 잃지 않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신앙생활의 나침반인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또 우리의 남은 날들 그렇게 우리의 삶을 살아가기로 결정하시면서 주님 앞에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드리며 기도한 시간 갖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나름대로 지금까지 주님의 부르심을 따라서 열심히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돌아보면 정말 주님을 위해서 한 일이 무엇인지 내세울 것이 없는 그런 초라하기 그지없는 우리의 모습들을 보며 때로는 낙심하는 마음이 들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아왔던, 우리가 주님 궁극적으로 우리가 바라보며 달려가야 할 우리의 신앙생활의 나침반이 마지막 날에 부활의 그날에 하나님의 영상으로 우리가 온전한 모습으로 주님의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주님 앞에 서는 것임을 우리가 다시 한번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됩니다. 주님, 우리가 그 표대를 향해서 사도 바울이 뒤돌아보지 아니하고 앞만 보며 믿음으로 달려가노라라고 고백했던 것처럼 우리 또한 그렇게 믿음으로 달려가는 신앙생활 주님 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멈추지 않고 뒤돌아보지 않고 넘어지지 않고 주님 다시 한번 일어나서 주님께 주님 앞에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일어나 주님을 예배하게 하시고, 다시 일어나 말씀 앞에 나아가게 하시고, 다시 일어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서 더 힘차게 달려가는 우리의 신앙생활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넘어지고 좌절한 분들이 있다면 다시 한번 주님의 영으로 충만케 하셔서 다시 일어나 주님 나라를 향해서 힘있게 달려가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푸시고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마지막 날에 주님 앞에 설 때에 주님 닮은 모습으로 주님 앞에 예배하며 나아가는 그런 우리의 모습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푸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 이 새벽에도 우리가 세 가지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우리의 가족들 가운데 특별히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가족들이 속히 주님 앞에 나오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우리의 가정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특별히 우리의 자녀들 이 세상 속에서 방황하며 좌절하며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을 아는 믿음으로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나아갈 수 있도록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표대를 향해서 달려가는 그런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우리의 자녀들 가운데 성령의 은혜를 충만하게 부어주시도록 기도하십시다. 교회 안에 그 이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할 수 있도록, 교회가 정말 교회답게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고, 또 이 나라의 민족을 위해서, 또 통일한국을 위해서도 우리가 함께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